안녕하세요. 모두가 원하는 차 워너비카 김민영 실장입니다. 오늘 준비한 차량은 더 K9 3.3 터보 사륜 그랜드 마스터즈. 이 차량은 2019년 등록 8만 킬로 주행한 완전 무사고 최고 등급 풀옵션 차량 준비했습니다. 외관 먼저 보실게요. 일단은 이 차량 풀옵션이라고 말씀드려가지고 여기 앞에 그릴 부분부터가 스포티 컬렉션이라고 이제 반무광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어댑티브 크루즈에 도움이 되는 레이더 센서, 그리고 라이트 역시 지금 깔끔한 상태로 유지되어 있고, 운전석 앞 휠 한번 보실게요. 휠 역시 흠집 하나도 없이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. 조수석 뒷바퀴도 역시 이게 스포티 컬렉션이라서 반무광 휠이 들어가 있어서 일반 K9들보다 훨씬 더 이쁜 휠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역시 흠집 하나 없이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. 차량은 정식 서비스 센터 관리와 이제 손세차장에서 관리한 차량이라서 뭐 진짜 잔 흠집 하나 없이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전동 트렁크부터 모션이 다릅니다. 되게 막 경박스럽게 막 확 열렸다가 확 닫히고 이런 게 아니라 정말 부드럽게 천천히 열리고 이제 천천히 닫히고. 19년에 8만 킬로 주행한 차량인데 아직도 신차 비닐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. 그만큼 사용을 거의 안 하셨다는 거죠. 여기도 마찬가지고 붙어 있습니다. 조수석 라인도 보시면은 진짜 문콕 하나 보이지 않아요. 차량은 일단 최고 등급 풀옵션 차량답게 뭐 지금 보이실까요? 이쪽 보시면은 이중 접합 앞뒤로 다 들어가 있고, 그리고 모든 전 도어, ghost closing door 들어가 있고, 실내 한번 보실게요. 실내 역시도 전좌석 열선, 통풍, 전동, 메모리 들어가 있는 진짜 조선의 7 시리즈 그런 차량입니다. 전동 사이드 브레이크, 후방 차선 이탈, 전동 조절, 핸들까지. 자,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자, 이 차량은 3.3 터보 차량이라서 세금 면에서도 이점이 있고 연비에서도 이점이 있습니다. 주행거리 한번 보여드릴게요. 현재 주행거리 80,570km입니다. 스마트 크루즈, 차간거리 유지하는 거 있고, 뭐 핸즈프리, 내비게이션 당연히 있고, around 선명하고 아주 넓게 잘 보입니다. 이게 기아차의 플래그십 모델이라서 넣을 수 있는 옵션들은 다 넣었다고 보시면 돼요. 국산차에서 이런 건 거의 못 보셨을 겁니다. 스위스 브랜드인 모리스 라크로아 시계까지, 통풍, 열선, 핸들 열선, 전동 커튼 버튼이 있어서 뒷자리 전동 커튼 여기서 조절하시면 되고, 이쪽에 보시면 룸미러 하이패스 있고 앞 2채널 블랙박스, 풀옵션인 차량답게 선루프. 자, 부드럽게 잘 열리고 닫히네요. 이 차량은 키가 3벌입니다. 일반 키 2벌과 카드키. 카드키 한번 보여드릴게요. 카드키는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아예 사용을 안 하셨어요. 그냥 새 거입니다. 이 차량 메인은 역시 뒷자리죠. 일단은 여기에서 rest 버튼을 누르면 원터치로 조수석 라인이 앞으로 접히고 뒷자리가 많이 눕혀지는 모습 확인 가능하십니다. 그리고 다시 리셋을 하면 다시 이렇게 돌아오고 2열 모니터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. 열선, 통풍 시트 뭐 다 들어가 있고, 이쪽에서도 뒷자리 커튼을, 후방 커튼을 조절할 수 있고, 그리고 이거 다이얼로 경로를 보든가 이제 미디어를 시청하든가 가능합니다. 2열 보시면은 여기 스마트폰 무선 충전 단자가 있어서 핸드폰을 여기 딱 꽂아두기만 하면은 이제 자동으로 충전이 가능하시죠. 이런 차량들은 사실 뒷자리가 메인이라 많이 사용을 하실 줄 알았는데 이렇게 보시다시피 울거나 찢기거나 그런 부분 하나 없이 정말 사용감이 많이 느껴지지 않습니다. 이 플래그십 차량들은 항상 루프에 이런 거울이 있습니다. 이제 대표님들이 이제 미팅 가기 전에 얼굴 한번 체크를 하고 나가시라고 이런 게 있고, 금액은 4,300만 원입니다. 전액 할부, 전국 탁송 출고 가능하고, 이 차량 말고도 찾으시는 차량과 금액 맞춰서 구매 도움 드릴 수 있으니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워너비카 김민영 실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워너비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알림도요. 구독, 구독. 언니 구독이 뭐야?